이용석 후보님이십니다. 무소속의 최영희 후보님이십니다. 무소속의 이하영 후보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다음은 투쟁위원회를 대표해서 삼척 핵발전소 유치 백지화 투쟁위원회 상임대표이신 박홍표 신부님이십니다. 근덕면 원전반대 투쟁위원회를 대표해서 박성목 공동위원장님이십니다. 먼저 인사 말씀을 삼척과 근덕투쟁위원회를 대표해서 상임대표이신 박홍표 신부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 바쁘신데도 불구하고 청령 동해 삼척을 지키고자 이 자리에 오신 예비 후보님들에게 감사드립니다. 이 자리는 여러 예비 후보님들의 역량을 평가하려고 준비한 자리가 아니라 오직 핵없는 동해 삼척을 원하는 후보님들이 이렇게 많다는 것을 삼척 동해 시민들에게 보여주면서 큰 용기를 주기 위한 것입니다. 아시다시피 이 지역은 핵발전소 때문에 근 20여 년 이상 심한 몸살을 앓아왔고 두 번이나 무산시킨 역사의 땅입니다. 근덕면 덕산리에 세워진 핵백지화 기념탑을 볼 때마다 선배들의 함성이 들려오고 지금도 핵백지화를 위해 투쟁하고 있는 시민들의 분노와 아픔의 눈망울이 눈에 선하며 그때마다 저는 제 감정을 주체하지 못해 가슴이 미어지듯이 아픕니다. 이 지역의 한 지도자의 개인의 안위와 탐욕 때문에 정의는 사라지고 불의가 판을 치는 세상이 되어버렸고 권력에 붙어있지 않으면 불이익을 당하는 현실을 개탄하며 급기야는 시민의 생명을 담보로 하여 핵발전소까지 유치하려고 하는 저 행동을 볼 때 시민이 직접 나서서 브레이크 없이 질주하는 탱크를 멈춰야 할 때가 왔다라고 봅니다. 우리는 16개월 동안 줄기차게 모든 수단을 다해 주민투표를 요구해왔습니다. 만일 삼척시장이나 의회가 오늘 우리가 서명한 대로 4월 6일까지 주민투표하겠다는 약속을 하지 않으면 저희는 후보님들과 더불어 총선이 끝나면 주민소환으로 들어갈 것을 다시 한번 천명드립니다. 이제는 시민도 직접 나서야 하지만 제도권 안에서 이 지역 시장에게 브레이크를 걸어주고 운전사를 갈아치워야 하는 국회의원의 힘도 대단하리라고 봅니다. 시민의 민의를 대변하고 진정으로 핵발전소를 없애줄 수 있는 후보, 그가 국회의원이 되어 이 지역을 살리기를 원합니다. 핵발전소 없이도 기쁨과 사랑을 나누며 잘 살 수 있도록 하는 분이 당선되었으면 합니다. 그 판단은 시민들의 각자의 몫이지만 현명한 시민은 이미 그것을 파악하고 있을 것이옵니다.
이제 시민들이 원하는 정책 협약식을 맺어서 핵없는 삼척 동해를 위해 우리 모두 힘차게 나아가기를 바라며 또 한편으로 바라옵기는 여론의 흐름을 보고 핵없는 이 동해 삼척을 위해 살신성인의 정신으로 후보직을 양보하고 단일화하여 한마음 한뜻으로 핵없는 동해 삼척을 만드는데 신명을 다 바쳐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후보자 기호 순으로 인사 말씀을 일정들이 선거운동 때문에 일정들이 바쁘신 것 같습니다. 후보자님들도 가능하면 짧게 말씀해 주십시오. 저쪽 통합진보당 박응순 후보님, 기독당 이용수 후보님, 무소속 최현희 후보님 그 자리에 계십시오. 최현희 후보님, 이하영 후보님 순으로 하겠습니다.
예, 저는 조금 전에 삼척 MBC 문화방송 주최 TV 토론에서 저는 방사선 피폭이 어떤 거라는 거, 오염이 어떤 거라는 거에 대해서 주로 시청자들을 위해서 설명드렸습니다. 방사능 피폭이라는 자체가 얼마나 무서운 건지 인간이 컨트롤할 수 없다는 것을 분명하게 TV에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는 사람이 냄새도 안 날 뿐만 아니라 눈에 보이지도 않고 쉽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병원에 가면은 제가 방사선 박사를 딴 사람입니다. 치과 방사선 박사지만 그것도 방사선입니다. 거기서 박사 학위를 받을 때 그 피폭에 대한 것도 받았는데요. 그 피폭이라는 게 어떤 거냐 하면은 우리가 후쿠시마에서 난 그 피폭 같은 경우는 그 용기 안에 있는 피폭 수를 그 원자력 발전소 안에 있는 피폭 수치를 따지자면은 6분 안에 사람이 사망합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쉽게 해서 엑스레이 사진을 찍을 때 한 번에 수만 장을 한꺼번에 확 찍는 그런 효과가 나기 때문에 혈액 안에 있는 백혈구나 적혈구가 이상이 옵니다. 변형이 옵니다. 그리고 조금 더 심하게 되면은 이제 출혈, 그 다음에 이제 머리카락 빠지면서 이제 피를 토하게 되고, 그리고 나서 이제 사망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 일하러 들어갔던 사람들 10년 안에 다 죽습니다. 5년 안에 다 죽습니다. 피폭량에 따라서 다르지만은. 그리고 피폭 범위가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상상을 초월할 수 없을 정도로 엄청난 범위입니다. 시즈오카까지 400km인데 이미 400km까지 오염이 되어 있다는 거 아닙니까? 도쿄까지 253km인데 이미 후쿠시마에서 도쿄 운동장에 벌써 오염량이 벌써 측정이 되고 있고요. 그 밑에 요코하마, 도쿄에서 25km 떨어진 요코하마까지 벌써 운동장에서 그 피폭량이 지금 측정되고 있습니다. 예, 그 정도로 심각하고 인간이 어떻게 할 수 없는, 인간이 과학의 힘으로 어떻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이걸 사람들이 알아야 돼요. 인간이 어떻게 할 수가 없다고 해도 감아놔도 안 되고 덮어도 안 되고 시멘트를 박아도 안 되는 겁니다.
좀 짧게 해주시죠.
그거를 분명히 알고 계시고, 저는 예, 절대로 들어오게 해서는 안 되는 그런 물질이라는 거를 꼭 말씀드립니다. 예, 표 안 찍어줘도 상관없어요, 저는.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른 후보자님들이 일정이 있기 때문에.
예, 제가 간략하게 핵심적으로만 얘기하고 끝마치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제가 동해 삼척시 기호 6번 이용석 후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먼저 이 자리에 이제 참석해 주신 여러 이제 보도 기자 여러분과 그다음에 투쟁위원회 위원분들하고 그다음에 시민 여러분, 예, 반갑습니다. 예, 먼저 저희가 이 핵 관련된 이 반대 투쟁위원회가 이제 발족을 하고 추진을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제 개인적인 소신은 이렇습니다. 우리가 이제 무형적으로 보이지 않는 걸 위해서 우리가 투쟁을 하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하지만 외형적으로 보이는 그런 물질을 위한 우리는 그런 활성화를 위해서 경제를 위해서 그 짧고 단기적인 멀지 않은 미래를 보지 않는 그런 이유에서 저희는 또 투쟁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리고 추가적으로 현재 우리나라는 지진과 해일의 안전지역이 아니라는 것이 과학기술원 그리고 해양연구원에서 벌써 밝혀진 사실입니다. 그리고 안전이 중요하냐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지금 현재 추세는 뭐냐면 어떻게 하면 지진과 해일에 어떻게 하면 대비해야 할 것인가, 이런 것이 지금 이슈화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호 6번 이용석은 마지막으로 우리 경제를 살 수 있는 방안은 이런 핵을 위한 경제 활성화 및 에너지 효율이 아니라 더욱더 다른 추가적인 에너지 효율을 발전시킴으로써 우리나라, 우리 지역에 있는 경제 활성화를 다른 방법론 쪽으로 한번 생각해보자는 그런 이유에서 제가 동참을 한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동안 우리 마음을 신부를 비롯해서 많은 분들이 노고가 많으셨습니다. 저는 현역 으로서 내심에 제 의사가 있지만은 함부로 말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 여건이 있었습니다. 근덕 덕산에 2000년 전입니다. 덕산에 원전이 들어오기로 할 때 장을병 선배님하고 근덕분들이 버스로 상경하실 때 제가 여의도 집회에 참석을 했습니다. 제 의사도 반대였습니다. 지금 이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제는 그 갈등을 조정하고 순화시키기 위한 단계를 넘어섰습니다. 이제 저도 이제는 제 소신을 밝힐 때가 됐다 해서 분명히 밝혔습니다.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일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우리 박홍표 신을 위한 많은 분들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이화영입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서 확실하게 우리 동해 삼척에서 해결해야 될 일이 바로 이 삼척 원자력 발전 계획 백지화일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런 방향으로 되지 않겠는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리 박형표 위원장님을 비롯해서 민주통합당 지도부들하고 면담을 한 바가 있었습니다. 그 면담 자리에서 민주통합당에서 확실하게 입장을 얘기했고 그것이 오늘날 민주통합당의 당론으로 확정되어져 있습니다. 민주통합당은 원전 3기 계획을 전면 백지화하는 그런 당론을 가지고 있습니다. 친환경 신재생에너지로 동해 삼척, 특히 삼척 시민들이 이 원자력 발전을 찬성하면서까지 좀 잘 살아보고 싶어하는 그런 염원을, 그것도 우리가 좀 잘 헤아려서 앞으로 발전단지 같은 것들이 만들어질 때에는 발전단지도 만들어지고 또 다른 에너지원을 만들어낼 때는 합성석유라든지 우드펠릿이라든지 또 러시아 가스를 들여와가지고 아주 안전하게 그 에너지를 우리 삼척이 에너지 중심 도시가 되도록 하는 데에는 정책적 방향을 함께 나가겠지만 원자력 발전소 문제는 분명하게 반대해 나갈 겁니다. 저도 지금 비록 형식은 무소속이지만 실질적인 민주통합당 후보로서 반드시 우리 당과 함께 삼척 원자력 발전소 건립을 백지화하는 데 앞장서 일하겠습니다. 아마도 이번 총선에서 민주통합당이 상당한 의석을 확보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또 좀 더 잘하면 제1당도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또 마침 진보통합당도 반핵 입장이기 때문에 함께 연대해서 충분히 삼척 원자력 발전소 건립 계획은 막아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 나아가서 연말에 정권이 우리 진영으로 교체가 되면은 원자력 발전소 건립 계획은 분명하게 백지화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전에 신부님께서 중요한 말씀을 주셨습니다. 우리 삼척 시민들의 염원을 받들어서 이번에 국회의원 선거에 출마한 후보들이 핵반대의 기치하에 단일화하는 문제를 말씀 주셨습니다. 가슴 깊이 새기겠습니다. 가능하면 저는 개인적으로 찬성을 합니다. 저는 전적으로 찬성을 해서 저희들이 어떤 프로세스를 거친 이후에 새누리당 이의재 후보가 사실상 원전 찬성주의자이기 때문에 저희 원전 건립을 반대하는 후보들끼리 의논을 잘해서 단일화하도록 해서 반드시 우리 삼척 시민들, 동해 시민들의 핵발전소 백지화의 염원을 저희들 꼭 정치적으로 실현하는 데 마음을 모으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